신차 느낌을 느끼시고자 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마지막 방지턱에서 하체 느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고, 자, 두 번째 방지턱 브레이킹 놓고, 아주 잡소리조차 허용하지 않는 십육 점 일 킬로미터, 십육 점 일 킬로미터의 연비를 보여줌으로써
안녕하세요. 카카오모터스 건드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은 상품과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 이천십육 년 그랜저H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너무 신차급에 가까운 차량이라 사실 이 테스트 주행을 하는 자체가 무의미한 이런 차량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께 이런 차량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연비 테스트 겸 이 간단한 주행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비 주행을 하기 위해서 우선 트립을 리셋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셋을 완료하였고요. 크루즈 컨트롤로 시속 칠십 킬로미터 주행에 맞춰서, 어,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세팅을 완료하였고요. 자, 칠십 킬로미터 속도로 정속 주행을 하면서 이 연비와 더불어서 이 차량의 어, 전반적인 컨디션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HG 이천십일 년도에 출시가 되어서 이천십육 년도에 단종이 되었죠. 현재 차량은 그 마지막 끝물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 모든 단점이 개선이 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어, 초기 출시 차량보다 중반을 넘어서 거의 끝물에 이 해당하는 차량은 완성도가 상당히 높죠. 자, 그런 점에서 볼 때는 현재 이 그랜저HG, 어, 상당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거기에 현재 차량은 보험 이력조차 단 일 원도 없는 백 퍼센트 완전 무사고 무교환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정속 주행을 하고 있을 때, 어, 상당히 이 부드러운 이 주행 느낌. 현재 차량에 장착되어진 엔진은 삼 점 영 브이식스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죠. 육 기통 브이식스 엔진의 이 부드러움은 확실히 이 사 기통 엔진들과 그 차별성이 매우 두드러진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옵션 같은 경우도 대부분의 옵션을, 어, 두루 갖추고 있는 차량인데요. 어, 기본적으로 스마트키, 정품 내비게이션, 운전석 메모리 시트, 어, 앞좌석과 뒷좌석 열선 시트는 물론이고 앞좌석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까지도, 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뒷자리는 전동 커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들어서 제가 이 구간에서 테스트를 많이 하고 있는데 어떤 차량의 연비와 더불어서 이 주행 느낌을 확실하게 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아주 최적화된 이 시승 코스입니다. 칠십 킬로미터 정속 주행 중의 연비, 현재 주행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십삼 점 삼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전에 소개해드린 말리부 디젤, 그 차량 같은 경우 이 디젤 엔진이 아무래도 얹혀져 있다 보니까 연비에서 이 가솔린 차량들보다 탁월한 연비를 보여주는데 무려 이십칠 킬로미터까지 어, 연비를 뽑아 주었습니다. 가장 최저의 연비를 보여준 에쿠스 오 점 영 이 팔 기통 차량, 그 차량 같은 경우는 어, 현재 이 테스트 코스에서 십이 킬로미터대라는 어, 제가 연비 테스트를 했던 차량 중에서는 가장 최저의 연비를 기록을 해 주었고요. 지금 울산은 비가 아주 조금 떨어지고 있는 가운데 주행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노면 소음도 그렇고 차가 어떤 신차 느낌을 주기에 충분한 그런 매력들을 두루 갖추고 있는데요. 이 안팎으로 상당히 깨끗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해 오신 차주분, 전 차주분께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비 중간 점검 십삼 점 팔 킬로미터까지 어, 거의 십사 킬로미터 가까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전 좌석 모두 코일 매트를 어, 이렇게 깔아 두셔서 아주 깔끔한 어, 이 실내를 유지시키는 데 있어 장점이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그랜저HG 차량은 신차 느낌을 느끼시고자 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약 이 주 전에 위와 같은 그랜저HG 삼 점 영 차량의 이 구간에서의 동일 연비 테스트 영상이 있습니다. 그 차량 같은 경우도 십육 킬로미터대의 연비를 보여주었었죠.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도 그와 유사한 이런 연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연비 테스트 종점이, 어, 다 와가는 자, 이 시점에서 마지막 방지턱에서 하체 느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앞에 진입로에 방지턱이 있고요. 자, 하체 느낌이 어떤지 자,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고, 자, 두 번째 방지턱 브레이킹 놓고, 자, 아주 잡소리조차 허용하지 않는 이런 하체 느낌, 어, 상당히 좋고요. 최종 연비 테스트를 마친 현재 차량의 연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 전에 제가 올려드린 그 차량도 십육 킬로미터대의 연비를 보여주었었죠. 자, 지금 이 차량도 십육 점 일 킬로미터의 연비를 보여줌으로써 그와 동일한 이런 테스트 기록이 나왔습니다. 연식과 주행거리가 다를 뿐 이 차량 자체는 똑같은 차량이고요. 단 이제 주행 테스트를 하는 그날의 그 기온, 기온차와 타이어 공기압 상태, 타이어의 종류에 따라서 영 점 몇 킬로씩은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재 차량도 어, 컨디션이 아주 좋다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도록 어, 좋은 연비를 보여주었는데요. 이로써 어, 그랜저HG 삼 점 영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이 상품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깔끔한 외관과 정말 이 신차 느낌을 주는지 내 외관을 같이 한번 살펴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